<laughs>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대하고자 합니다. 음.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원수마리 사람이 주의 말씀을 받아가지 못하도록 지켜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의 신명에 세겨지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 네. 우리의 자갈과 같은 마음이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변화시켜주셔서 아, 네. 그 말씀이 싹이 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 주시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단배리 기도하는 날이다. 아, 네. 예. 어제처럼 일절 제가 읽고 한절씩 한절씩 읽어갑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리스도니제대리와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으므로 그와 함께 장사되니 이는 바로 그의 영광을 만납다 우리스를죽 자가 없어서 살리신 바와 같이, 우리로 밤에 생명 경에하면서 그가 내바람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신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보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와 우리의 사이 예수와 함께십복받었으니의 몸이 죽의니 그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 유의롭다 <laughs> 하심을 얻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 또한 우와 함께 살 것을 었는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알미로라 그러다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한 번에 죽으이 그러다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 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은 꿈을 유리하지, 싸다리지하 하여, 몸을 살지에 용하지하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제가 너희를 생각하지 하니 이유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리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주님의 받는적, 그 정의를 정의를 너희가 로내어누구에고을하자지오의 하나님 의으로 의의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들이 너희에게 전하여 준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제로부터 해제하여 위에 종이 되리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와 제에 종이 되시니, 위에게 종이 되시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입니다. 그러나 이는 너희가 죄로 거룩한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으니그 마지막은 영생이다. 죄의 삭슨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7장 1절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안 되는 너희니 그만한 형제는 법을 너희에게 내바, 아니오, 나 되니 분야, 안 되게 받을 것받으나 너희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의 주의자, 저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니야마, 우리가 되하여 주님을 전하여 주니이는 다른 곳님이곧은가되서 살아나시니, 우리에 비해서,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열매를 맺는 에 대하여 죽음으로 율법에서 받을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열매를 받을 것으로 성립하시오. 율법적으로 죽을 것으로 안이하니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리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내가 죄를 파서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기도하나니 이런 율법이 없으라내가 좋은 것입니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Prayed, 사라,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본데, 걸어가고, 걸어가고, 그런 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가 것것것것것 내가 행하는 g on a n 내가 알지, b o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내하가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에 거하는 것. 하늘에 관한 성품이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행하면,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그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아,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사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려고 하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모라 많은 공부 사람도다. 이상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교함이 없나니. <laughs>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교함이 없나니. 율법이 네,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것을 하나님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않고, 육신을, 않고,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육신의, 생각은, 참하며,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 영이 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시면 몸은 죄로 아죽나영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다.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것이이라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로로 던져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입은 열매를 음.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탐식하여 양자될 것곧 우리 몸의 성령을 기다리느니라. 우리, 우리가 성악으로 구원을 받으시니 우리는 성망이 성악이 아니니 무슨 것을 구하라 바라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 지니라. 그가 다시 성령으로 우리의 여당함을 조신니 우리는 마다니 기도하여 바라라이징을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것이조로 우리를 위하여 진히 감구하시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감과심이니라 니가 이루지마 하느니 하느니라 곧 그의 뜻대로 그 신을 하나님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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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을 네, 네, 하여 네. 하나님이 <laughs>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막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이리하신 그들을 과감고고신을과이시고 우리의 하신을라니다그런즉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고 하 누가 능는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어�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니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리하기로 주시 다시 살아하시니는도시니 하나님을 위하시옵소리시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리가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이라 내가 확신하니 사랑이나 성경이나 천사들이나 전체들이나 은혜의 힘이나 장래의 힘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기까지입니다